자, 안녕하십니까, BMW 정대장입니다. 유리막 코팅 지금 하고 있다고 연락이 와서 유리막 코팅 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유리막 코팅, 유리막 코팅 서비스 해드릴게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작업이 좀 들어가는지 그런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야, 기가 막힙니다. 지금 유리막 코팅 이제 작업 열심히 해주고 계시고, 기본적으로 이제 타이어 광택도 내고 실내 내부 이런 것도 다 깨끗하게 하면서 표면에다 유리막 코팅 액상을 이제 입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썬팅을 한지 안 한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잘 보이죠, 실내가. 이게 이제 쓰리엠 크리스탈라인 전면이 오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측후면은 사십 퍼센트. 근데 약간 느낌이 있네, 확실히 색상 질감이나 이런 게. 프라이버시 생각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이 썬팅 크리스탈라인이 굉장히 비쌉니다. 소비자 가격으로 백육십만 원이 넘는 필름이에요. 사용 엄청 깨끗하게 해주시고 계시네요. 네. 유리막 그 코팅 액상 어디 거 쓰세요?
프리미엄 프로텍트 C라는 제품 쓰고 있습니다.
프로텍트 C? 이거 반영구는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그죠? 그러면 유리막 코팅은 얼마 주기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일 년 주기라는 게 좋습니다.
일 년? 출고했을 때 고객님들인데 좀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세차는 언제 하는 게 좋냐 물어보거든요.
출고하시고 한 삼 일 정도 후부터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삼 일 후에 그러면은 세차를 자동 세차 돌려도 돼요?
손세차는 안 돌리는 게 좋습니다.
안 돌리는 게 좋고. 보면은 막 폼 형식으로 막 쏘잖아요. 막 네. 그게 가장 괜찮아요? 아니면 손세차가 가장 좋아요?
손세차가 가장 좋습니다.
아, 손세차가? 역시 또 믿을 만한 우리 전문가의 또 소견이 있으니까 지금 요게 이제 한번 싹 닦고 그 다음에 이제 액상을 입히나요? 그리고 이제 생활보호 피피에프도 도컵 이 안에 손 넣을 때 이 기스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도어 엣지, 여기 보면 이제 주유구, 여기도 이제 눌러서 열린 방식이다 보니까 기스가 생활 기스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도 그렇게 작업이 들어갑니다. 어쨌든 제가 해드리는 서비스 내용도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또 이제 차 보러 가셔야죠. 알겠습니다. 기대되는 순간 아니십니까?
아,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laughs> 잠을 못 잤어요.
자, 뭐 주무세요?
빨리 받고 싶어서.
아, 진짜요? 그렇죠. 저 저희 출고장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원래 딱 사모님하고 같이 오시는 줄 알고 준비를 다 해드렸는데, 아, 여기 이제 오픈될 거예요.
아, 내 차구나. <laughs>
맞습니다. 야, 기가 막히네요.
아, <laughs>
<laughs> 야, 리본까지 딱 달아드리고, 네, 유리막 코팅 작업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아, 깨끗하네요. 아, 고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썬팅도 원하셨던 걸로 일단 작업 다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좀 밝은 티가 나긴 하네.
예, 밝은 티가 나죠.
네. 아, 이건 이렇게 딱 마크가 들어오네. 크리스탈 라인을.
네, 맞아요. 그냥 일반 다르더라고요.
음,
크리스탈은 이렇게 또 따로 무늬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멋지네.
예. 아무래도 연하지만 그래도 열 차단율이 높으니까 당연히 비쌀 거예요.
와우.
와우.
트렁크 선물까지 가득 챙겨드렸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대표님?
아이, 그럼요.
아, 다행입니다. 하고 봉인지도 한번 껴볼까요? 요 밑, 요 끝에 부분 있죠? 예, 끝에 부분에다가 꾹 끼시면 됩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이거 이제 끼면 낙장불입인 거죠.
<laughs> 한번 또, 어, 그쵸.
<laughs>
낙장 불입이죠. 이렇게 돼 있으시고 제가 사진 한번 찍어 드릴게요.
네. 아, 좋습니다.
사진 잘 나왔죠? 잘 나왔죠?
아, 고맙습니다.
네, 어, 길게 잘 나왔어.
<laughs> 전동으로 해주시는 거고요.
<laughs> 핸들도 이쪽에 있습니다.
네.
위아래로 앞뒤로 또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 네네네.
이거 네, 이거 눌러주시면 되고, 네, 그 다음에 여기 메모리 시트 이쪽에 있고요.
썬팅돼 있어서 안 걸어버려요.
마음에 드세요?
아, 그럼요.
<laughs>
<laughs> 마음에 안 들 수가 없습니다.
다행입니다. 마음에 드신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 리-, 사모님하고 같이 오실 줄 알고 또 분홍색 리본까지 준비했는데 아쉽네.
아, <laughs> 아, 근데 되게 아쉬워요.
<laughs> 그럼 일단 그러니까요. 같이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좀 인생의 그 가장 큰 행복 중에 하나인데 같이 못 와가지고 좀 아쉽더라고요.
맞아요. 오늘 그럼 사모님하고 어디 좀 야간에 일 끝나시면 같이 드라이브 계획 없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치킨 파티?
치킨 파티?
<laughs> 네.
아, 좋죠. 좋죠, 좋죠. 이번에 좀 진행하시면서 너무 번개불 콩고 먹듯이 그냥 진행한 것 같아요.
너무 빨리 갔어요?
<laughs> 근데 이제 사장님도 많이 비교를 해보셨는데 저는 이제 잘해드린다고 잘해드리긴 했는데 좀 만족하셨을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 네네.
다른 분하고.
아, 만족합니다.
아, 괜찮으세요?
항상 비엠더블유를 사실 땐 정대장님께.
아, <laughs> 감사...
<laughs> 이걸 원하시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이번에 너무 잘 도와주시고, 어, 근데 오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잘해주셔가지고, 아, 다행입니다.
네, 네. 아, 예, 너무 기분 좋아요. 이게 볼 때랑 시승할 때랑 내 차일 때가 완전히 다릅니다.
네. 음, 이번 진짜 시승 아마 나가시면은 더 만족하실 겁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더 행복하시고, 아, 예, 자주 놀러 오십시오.
아, 자주 놀러 오겠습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어, 이거 놓고 가셨다.
어떤 거요?
이거 도와, 아, 이거 제 거예요?
이건 대표님 거예요. 예.
이게 뭐예요, 이건?
아, 여기 그 차량 기능 설명 관련 책.
책. 아, 매뉴얼.
예, 책자. 예, 맞습니다.
어, 매뉴얼 보는 거 좋아합니다. <laughs> 내, 내 친구 성경처럼.
<laughs> 꼭 한번 읽어보세요.
<laughs> 저는 그럼 이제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뵐게요.
대표님. 아, 감사합니다.
네.
예, 들어가십시오, 대표님. 야, 아, 부드럽게. 육기통이지만 굉장히 부드럽게 걸립니다. 와. 야, 여기 테일 램프 보세요. 면방광 테일 램프. 와, 너무 멋있지 않아요? 면방광 테일 램프? 야, 기가 막힙니다. 이 사실 엑스 식스는 이렇게 후면이 보면은 후면이 굉장히 탱크 같아요. 되게 멋있어요. 테일 램프까지 완벽하고, 머플러 있는데 보세요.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아, 멋있다. 아, 너무 이쁘다. 화이트 역시 차 진짜 멋있다. 와, 진짜 찐 저의 속내인 것 같아요. 제가 사고 싶은 차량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유튜브 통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다른 데 먼저 계약을 하셨다가 제가 조금 더 합리적이고 더 좋은 방향을 제시를 해서 우리 고객님이 저한테 구매를 하게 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어, 이번에 저를 믿고 차량 구매해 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더 행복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